오늘의 목적지는 어디? 뭐? 어? 이제 방귀로도 말을 하다니 대단한 방귀 실력이야. 음. 아, 그럼 급못타 재도전 가자! 짱짱짱!
삼남매만 하는 게임 오랜만이다.
오늘은 혹이 없으니 빠르게 정복할 수 있겠군.
혹이라니, 쿼리형이 처음으로 불쌍하다. 자, 월 홉으로 손 좀 풀어볼까?
헐헐, 한 번에 올라가다니!
아, 쟤도 하는데 나 왜 안 되니? 그러고 보니 큰 누나 월 홉 처음 아니야? 근데 강의를 해준다고? 대체 누가 누구?
아, 오늘 마스터 할 거니까 그랬지!
자, 봐! 통과했지? 예, 얼른 따라오세요.
뭐지?
이게 뭔 소리야? 아우, 이게 왜 이렇게 안 돼?
그렇게 해서 노트북 부서지겠냐?
손가락에 힘만 빡 준다고 되는 게 아닌데.
아우, 짜고 누나! 점프 누른 상태로 시프트 키만 눌러!
그래도 잘 안 되는데? 참 손 많이 가는 타입이야.
그러지 말고 좀 알려줘. 월 홉은 나보다 너가 더 잘하잖아.
알겠어.
음, 간만에 보는 평화로운 모습이군. 더블유 D키랑 스페이스 누르고 시프트만 눌렀다 뗐다 해봐.
아, 그렇게? 어, 쉽네. 쉬우면 좀 해봐.
옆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모서리에 딱 붙어서 점프해.
알겠죠? 으, 하고야 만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다, 다다, 다다. 와, 성공했다.
오, 축하해. 자, 그럼 빨리 각자 기록 갱신하러 가볼까?
우린 이미 넘었어.
응? 너네 최고 기록이 여기였어?
음, 지금 보니까 진짜 얼마 못 갔네. 뭐 그땐 점프맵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었으니까. 맞아! 지금은 달라졌다고! 맞습니다. 여기 질문의 대답은 no no! 급식 아니고요. 아, 다시 해보니까 여기 쉬운 구간이었구나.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이제 사뿐사뿐 걸어가. 이번엔 정상 간다.
말은 늘 그렇게 하지만 정상은 늘 나만 간 것 같은데.
아, 이번은 다르다고. 난 오늘도 빠질게.
그래, 쩌미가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구나.
언닌 오늘 깰 수 있을 것 같아?
난 오늘 밤새서라도 깰 거야.
오!
재도전이잖아. 재재도전은 없어.
좋아! 나도 큰 누나 바짝 따라가서 같이 깨야지.
그래, 떨어지지 말고 잘 따라와라.
하하! 걱정 마시소서 마시소서.
마시소서는 뭐야?
<laughs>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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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거 왜 이래? 야! 야! 야!
어, 죽을 뻔했잖아! 아이고, 너는 조심성만 좀 높이면 여태 못 깬 거 다 깨겠다. 근데 쩌민 어디 갔어?
어? 나만이야? 어, 어, 난 뭐, 대충 갔지 뭐.
오늘은 갈 길이 멀어서 안 기다려준다.
괜찮아, 익숙해.
아, 안쓰럽구나.
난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한다고. 저번보다 늘면 된 거야.
오, 작은 누나 멋지다. 도전! 내가 도와줄게. 너네 오늘따라 사이가 유독 좋아 보인다.
어떤 닭살 커플 덕분이야.
내가 가정의 평화신이었네. 내가 왔도다.
오, 나만의 일타 강사님.
근데 만약 태초까지 떨어지면 바로 사요나라 할게.
さよなら僕の 베이비.
저 누나의 최대의 적은 산만함 아닐까? 그래, 사요나라 정복 듀오끼리 급못타 정복 한번 가보자고!
아, 그러네. 둘이 같이 올라갔었지?
그런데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 어.
세상은 요지경.
역시 산만함이 최대의 적이야.
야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눈 깜짝할 사이에 떨어졌네. 아, 이대로면 또 큰 누나만 홀랑 정복하고 끝날 거란 말이지. 에? 나 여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
에?
웬열?
웬열?
오늘 혹대더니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셨다.
웬 안 하던 짓을?
너희 날 대체 어떻게 생각하는 거니?
느끼하게 닭살 까는 언니.
뜻대로 안 되면 성격 파탄나는 승부욕의 화신! 무슨 소리야. 늘 듣는 소리가 착해 빠졌단 소린데.
그래, 착해가 빠졌어. <laughs> 그래서 착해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그 누나는 착해 빠졌다.
빠졌다. <laughs> 그만할까?
그래.
나 지금 오른쪽 얼굴 뚫릴 것 같아.
나도 느껴져.
조용하니까 더 무섭네.
내 말이. 그래. 입 다물고 빨리 와. 알겠습니다. 와, 이대로 태초 가는 줄 알았네. 제발 피 관리 좀. 그럼 나 먼저 간다. 피 채우고 천천히 오세요. 이타 강사 민일씨.
이타 강사라니!
아까 작은 누나 말 못 들었어?
나만의 일타 강사님!
그래, 넌 쩌미 한 명만의 일타 강사란다.
으, 분하다.
타워 정복 횟수가 현저히 밀리기에 반박할 말이 없어. 어? 복불복다리다. 넷 중에 뭐가 진짜지? 가장 진한색 블록. 오, thank you. 대신 너 기다려줄게. 음, 금방 오겠네. 오케이. 사요나라 정복 듀오는 더 이상 가망이 없다. 새로운 듀오 결성이다. 그래, 같이 깨고 급못타 듀오 돼보자.
그래요, 여러분. 전 밑을 지키고 있을게요.
좋아, 출동!
어? 계단 사라졌다.
돌아서 가야겠군. 어? 다시 나왔네?
잠만, 이거 뭐냐?
일단 부딪혀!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오, 명언 폭발인데!
시야를 가리기 위한 페이크 블록이었을 뿐.
마치 우리 인생 같군.
네?
눈앞에 벽이 나왔을 때 포기하고 돌아갈 것이냐, 정면 돌파할 것이냐. 막상 부딪혀보니까 별거 아니었잖아? 앞으로 우리도 힘든 일이 나왔을 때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자고!
가, 갑자기? 너가 명언 얘기해서 돌아왔나봐. 원래 명언 타임은 언니 몫이었잖아.
이 차 고비가 왔다! 용기 있게 점프! 오! 역시 용기 있게 도전하니 성공하는걸! 시야방해 블록 한 번 타고 넘은 건 또 나와도 쉽지! 줌 땡겨서 돌파!
와우.
이라, 이 다리는 어떻게 가면 되니?
거기 그대로 직진해서 뛰면 투명 사다리 있어.
음, 이건가? 와, 급못타가 진짜 어렵긴 어렵구나.
하지만 그만큼 우리도 실력이 늘었다는 거! 어떠냐, 나의 회오리 점프 실력이! 저러다 또 떨어질라.
이라, 넌 조심성만 키우면 된다고 했지? 조심해.
아, 괜히 그런 말 들으면 더 신경 쓰인다고. 난 하던 대로 하겠어. 아, 여긴 좀 위험한데. 조심. 아, 나이스! 봤어, 봤어? 피 하나도 안 깎게.
그러면서 마지막엔 깎였는데요.
짜고 누나 머리나 깎아.
네? <laughs> 어이없어서 웃김.
와, 진짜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갈 길이 너무 멀다.
마치 내 학원 숙제 같군. 풀어도 풀어도 아직 두껍게 남아있는 페이지.
누가 보면 공부하는 줄 알겠어.
그치? 어때 어때? 좀 평범한 학생 같았어?
그건 아니고.
현실은 첫 페이지만 풀고 새 거인 문제집이 한가득이다.
인정.
No jumping?
여기서부턴 점프할 수 없는 구간이야.
별게 다 있네.
근데 별건 없네. Alright.
아, 또 성가신 미로 구간 나왔구만.
내가 알려준 방법대로 해봐.
오, 그러네. 이러니까 길이 보인다.
하! 어때? 나 일타 강사 맞지?
어머, 반짝반짝 예쁘기도 하여라.
마치 내 눈 같다.
어딜 봐서요?
너무해.
난 배추 할게.
어?
아빠? 어허허허. 무랑 배추는 못 참지.
훅 치고 들어오시네. 아, 이거 왜 안 돼?
멘탈 공격받은 민선이야.
있어. 이제 제가 앞장 좀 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월홉이네. 월홉하면 미니르지. 역시
나도 이제 잘한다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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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밀린다.
뭐하냐?
오, 큰 누나 해봐. 어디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런 건 점프 동작이 간결할수록.
음, 느낌이 좋아.
느낌이 오잖아.
정상에서 점프하고 있는 내 모습이 보여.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와, 이 월 홉 까딱하면 추락이다. 하지만 여유롭게 넘어가는 겜쩌마는 미니.
난 비우지 말란 말이야.
아, 뭐하냐, 작은 누나.
내
손을 잡아봐봐봐봐 바바바바.
어, 정신 사나워. 그래, 계속 미니를 정신 사납게 해. 빨리 따라잡아야지.
사뿐하게 톡톡. 우와!
현실과 다르게 사뿐하시네요.
맞아, 언니 발도끼인데.
맞아, 마치 코끼리가 걷는 것 같달까.
자꾸 어, 발로.
까불어라 진짜. 여기 외부 맵이야. 근데 어쩌라고, 외부 맵 처음 하냐? 사뿐하게. 어? 이럴 순 없어! 그 누난 성격 급한 게 문제야.
태초부터 시작된
입 안 다물어! 차분하게 촥! 촥!
오, 이번엔 진짜 언니가 아니라 일 위가 깨나요.
아, 오랜만에 내가 정상 좀 가자! 야야, 이거 점프 살 떨리네. 누구한테 야래? 혼잣말 모르세요? 헉, 한 번에 죽음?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한 번 더 깐족되면 나한테 한 번에 죽음? 아, 쌍방 공격으로 정말 힘들었다. 멘탈이 꽤 세군. 음, 조심하면서 가니까 절대 안 떨어지네. 역시 난 조심성만 키우면 모든 타워를 정복할 수 있는 실력이었어. 음, 하하하하하하.
그 말하면서 좀 풀어지는 것 같다.
아이, 뭐, 어라. 안 돼! 내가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갔는데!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싸워서 이겨라.
쟤 오늘 음악 교장이니?
시련이 왔지만 반드시 극복한다! 그래, 나도 봐주는 거 없어!
태초부터 시작된.
아, 그만 좀 하라고! 쩌미는 좋겠다. 늘 태초에 있어서 이 괴로움을 모르잖아.
내가 또 떨어지면 사람이 아니다!
이미 아니지 않나?
이라, 목숨이 두 개니?
너 내가 한 번만 더 깐족되면 뭐라고 했지?
여, 여신이라고! 사람 아니고.
아,
이걸 믿네.
이게 뭐야?
이런 억까가! 억까의 신이 나에게서 큰 누나로 넘어갔나 보고.
뭐야 그 만족하는 표정을!
으, 도대체 여길 몇 번이나 올라가는 거야? 내가 민쩌미도 아니고.
에? 잘 못 들었습니다만.
아니야, 잘 들었어.
하!
오, 작은 누나 그래도 많이 올라갔네. 그래, 너도 늘긴 느는구나. 태초 요정 작은 누나가 일 층을 벗어나다니.
맞아, 난 요정이야.
그 문장의 요점이 그게 아닐 텐데.
안녕.
헐, 뭐야, 언제 여기까지?
여기까지라니. 난 아직 배가 고프다.
다 하고 라면 끓여 먹자.
그래.
그 문장의 요점도 그게 아닐 텐데.
오, 떨어질 뻔했죠.
라면 생각하니까 떨어질 뻔하잖아.
역시 작은 누나의 약점은 산만함이라니까.
아유, 알겠죠. 근데 언니가 예전에 했을 땐 여기가 마지막 아니었어?
어, 맞아.
그 기록 깼다!
응, 본인이 깨졌네.
태초부터 시작된.
아, 내가 잘못했죠!
자, 이제 진짜 정상까지 쭉 달려보자! 하, 내가 떨어졌던 곳 침착하게. Yes! 오늘의 주인공도 나 민선이다! 아, 뭐야, 이 쉬운 곳에서 떨어졌다고? 너도 참.
시야가 가려져서 떨어진 거야. 실수! Mistake!
스테이크 맛있겠다.
어우.
아, 근데 오늘따라 게임이 되게 쾌적한 것 같지 않아?
오늘 큰 누나의 음흠 하는 느끼한 애교가 없잖아.
<laughs> 따라하는 것 봐.
큰 누나 집중해서 멀티 안 될 때 많이 놀려야 돼.
대단해.
어쨌든 그건 들어도 들어도 참 적응 안 돼.
맞아.
혈육의 애교만큼 역겨운 게 없는 것 같아.
야, 말 넘침. <laughs> 안 들리잖아, 안 들리잖아. 저것 봐. 대단해. 어떻게 이렇게까지 못 들을 수가 있지?
큰 누나 바보, 똥개, 느끼 아줌마, 사, 이, 코, 이 주간 똥 못 싸서 아빠보다 방구 냄새 더 독함.
멍청이, 오징어, 이중인격, 변비. 와, 근데 진짜 매주 썩은 내 나더라. <laughs> 인정.
아, 근데 심하다. 방구 냄새가? 아니, 못 듣는 거.
어, 징하다. 너 왜 붐해?
아, 아, 난 또.
아, 아. 어, 와, 이거 사악한 것 봐. 와, 어려운 거 보니까 곧 정상인가 보다.
그러게. 와, 역시 오늘도 반전은 없네.
어, 와, 말도 안 돼. 와, 너무 아쉽다. 아. 시야 방해하려고 투명 회오리를 두다니. 오히려 좋아. 오, 저 여유!
저 여유.
미끄러운 회오리도 가보자고! 와! 안 돼! 아, 멘트 킹 받네.
어떻게 그 멘트 앞에 딱 떨어지냐? 타이밍 절묘하다. 이제 광기로 올라가준다. 타워 괴물이다.
투명 회오리 통과. 미끄러운 회오리 통과.
와, 오늘도 역시 언니의 독주군.
와, 깼네, 깼어. 내가 깬다 하면 깨는 거야. 역시 점프맵을 향한 집념, 집착, 광기!
거리가 언니의 점프맵이 되지 말아야 할 텐데.
오, 그건 너무 무섭잖아. 행복한 거지. 에? 한 번에 죽는다고? 아, 적당히가 없네.
마치 큰 누나 저...
뭐? 어, 아니, 나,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쟤 오늘 목숨이 두 개인 게 분명해.
아하, 와, 큰 누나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아, 곧이다.
지금까지 어떤 타워가 가장 어려웠어?
지금. <laughs> 진짜 항상 지금 깨는 타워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맞아, 맞아.
인정. 하지만 결코 날 막을 순 없지. 오늘도 해내는 민선이!
와! 대단해!
아! 대단해! 아이고, 공부에 그렇게 집착 좀 해봐라. 그럼 우리 딸 전교 일 등은 우스울 텐데. 하하, 제가 성적은 방목중이라. 아, 오늘도 나 민선이가
겜쩜하네!
다음 먹잇감은 어디?